안녕하세요. 도슨트 루나입니다. 요즘 햇살이 부쩍 짙어졌죠. 갑작스럽게 더워진 오월, 여름의 문턱에서 잠시 숨 고르듯 들어보면 좋을 전시 다섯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시는 서울시립미술관 백남준 기념관에서 열리고 있는 내일 세상은 아름다울 것이다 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어져온 이 전시는 이번 오월을 마지막으로 아쉽게도 막을 내립니다. 그러니 이번이 그 아름다운 내일을 마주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데요. 이 전시는 백남준 작가의 생애를 따라 기억 속의 고향과 상상 속의 내일을 함께 여행하는 여정입니다. 전시명처럼 아름다움을 향한 작가의 희망과 사유가 잔잔하게 펼쳐지죠. 관람료는 무료이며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오후 세 시에는 주민 도슨트 해설도 진행됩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내일을 믿는 마음을 건네주는 이번 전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전시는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관에서 열리는 초현실주의와 한국 근대미술입니다. 이십 세기 한국 근대 작가들을 새롭게 조명하는 두 번째 시리즈 전시인데요. 그 규모와 깊이에 많은 관람객들이 감탄하고 있습니다. 현실 너머의 세계를 탐험한 초현실주의와 그 영향 아래 자신만의 감각을 세운 작가들의 고독하고도 독창적인 예술세계. 그 속에 담긴 예술이 품은 시대의 정서와 인간의 고요한 질문을 느껴보세요. 오는 오월 이십팔일에는 미학자 조주연 선생님의 특별 강연도 예정되어 있으니 보다 깊이 있는 관람을 원하신다면 참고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대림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I'm the Origin Keiichi Tanaami 특별전입니다. 아시아 팝아트의 선구자로 불리는 타나아미는 전쟁의 기억과 병마의 고비를 지나 독자적인 시각 언어를 구축한 작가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이름일 수도 있지만 그의 작품 세계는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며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미술계에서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시각적으로 화려하면서도 정서적으로 깊이 있는 이 전시는 삶과 상처, 그리고 상상력의 경계에 서 있는 예술을 보여주기에 꼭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전시는 지금 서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워너 브롱크호스트 온 세상이 캔버스입니다. 그라운드시소 서촌에서 열리고 있으며 유럽과 아시아 컬렉터들 사이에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작가로 불리는 워너의 뜻깊은 국내 첫 전시입니다. 캔버스 위에 귀여운 미니어처 인물을 그려넣는 그의 작품은 작지만 생생한 우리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하나의 커다란 캔버스라면 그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과연 어떻게 담아낼 수 있을까요? 유쾌하면서도 어딘가 울림이 있는 이 전시는 예술이 일상과 얼마나 가까운지를 보여주기에 엠지 관람객들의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전시는 용산 전쟁기념관에서 열리고 있는 쿠푸왕의 피라미드 브이알 전시입니다. 사십오 분간 펼쳐지는 이 가상현실 체험은 마치 실제 이집트의 피라미드 속을 직접 걸어다니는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파리에서 처음 공개된 이 전시는 고화질 삼백육십 도 영상으로 구성되어 있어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상당히 강렬한 인상을 주는 전시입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이집트의 거대한 석조 구조물, 그리고 그 안에 숨은 고대 수수께끼들. 이집트로 직접 떠나기 어렵다면 브이알로 가상의 세계로 떠나 생생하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이 오기 전 조금 일찍 마음을 채워줄 오월 전시 다섯 편 함께 만나보셨는데요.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바쁘지만 그 속에서 잠시 한 걸음 물러나 전시를 보며 고요와 마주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세상이 끝나도 예술은 내일의 빛을 품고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도슨트 루나였습니다. 다음 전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